안녕하세요. 당고TV입니다. 6월 20일 공개된 소니 픽처스에서 제작한 넷플릭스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영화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일본 반응입니다. 출처는 일본 영화 리뷰 사이트입니다.
재미있어. 케이팝 팬력 15년 이상 된 언니들과 보니까 엄청 신이 났었어.
귀엽고 신나고 노래도 좋아. 하지만 케이팝이라면 한국어가 좋았을 텐데 한국어는 듣고 있으면 귀여우니까.
아마 일본에서는 방송된 지 얼마 안 돼서 남편한테 듣고 바로 봤어. 케이팝과 한국을 좋아해서 정말 재미있었어. 이 영상감과 음악이면 영화관이 아니라 아쉬워. 영화관에서 봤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 기억 지우고 나중에 영화관에서 상영되어서 봤으면 좋겠다. 아무튼 호랑이도 귀엽고 매력적이고 옛날 한국의 문화나 복장은 정말 멋있었어. 진우의 첫 등장 장면은 한국의 예스럽고 정당한 멋으로 솔직히 쩔었어. 여기저기 한국의 문화가 흩어져 있어서 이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미쳐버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영화관에서 보고 싶었다.
한국 문화를 외부인들이 만든 좋은 작품이고 스파이더맨의 최근 애니와 비슷한 작품이에요. 서울 브이로그를 보는 것 같으면서 뭔가 음악으로 세계를 구하는 쪽으로 해석을 하는 짜임새가 만족스러움. 최종 결전이 조금 간단하게 끝이 납니다만 템포를 살렸다고 생각할 수 있고 롤 대회를 봤다는 느낌이에요.
노래 좋음. 뻔한 스토리 전개였지만 재미있었음.
재밌어. 전투씬 많고 노래니까 뮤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야. 한국 요소가 여러 가지 담겨 있어. 호랑이 귀여워.
넷플릭스 영화 글로벌 부문에서 1위. K-팝이라는 장르나 한국 문화는 세계에 통용되는 수준이 되었구나 라고 생각했어. 굉장해. 안효섭은 목소리만으로 멋있고 연기도 너무 잘했어.
진짜 너무 좋아요. 노래도 다 좋아요. 계속 듣고 싶어요. 등장인물도 미남미녀가 가득해서 눈요기가 되었습니다. 스토리도 재미있습니다. 한 번 더 볼까 고민 중이에요.
심플하게 완전 재미있었어. 한국이랄까 케이팝 뮤지컬 영화는 처음 봤는데 모든 노래가 멋있었어. 전체적으로 케이팝의 해상도가 너무 높아.
주인공 3명도 악역의 그룹도 왠지 친숙한 느낌이야. 표현력이 대단해. 노래는 블랙핑크와 BTS 쪽에 가깝다고 생각했어. 애니메이션 엄청 잘 만든 것 같아. 호랑이는 귀여웠고 생각보다 뮤지컬 느낌이었지만 액션씬이 많이 나와서 지루하지 않았어.
대세는 BTS랑 블핑인 줄 알았는데 사운드 트랙이 엑소와 트와이스인 거 너무 느낌이 있어서 좋았어. K-팝 좋아하는 아이들한테는 진짜 먹히지 않을까? 라는 내용이야. 뻔한 내용이지만 한국 무대라 신선하고 재미있었어.
꽤 재미있었어. 원래 볼 생각은 없었는데 안효섭이 성우한다고 해서 덤벼들었어. 개인적으로 루미의 머리 스타일이 신경 쓰일 정도로 재미있었음. 한국 아줌마들의 리듬을 타는 방법은 엄청났고 OST가 너무 좋아. 오리지널 영어판으로 시청했는데 안효섭이 너무 어울리게 잘해.